오늘 말씀은 사울왕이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지 않고 자신의 뜻대로 행동했었던 그 일들로 인해 겪게 되어지는 결과의 모습들이 어떠했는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울왕은 이스라엘 초대 왕으로 블레셋과 처음으로 싸우게 되는 전쟁의 상황에 놓여지게 되었습니다. 어떻게 보면 왕으로 세워진 지 얼마 되지 않았기에 사울 왕에게는 이번 전쟁으로 인해서 자신의 왕의 자리가 굳건하게 입지를 다지는 시간이 되는 계기가 되기도 할 것입니다. 어, 사울은 전쟁을 치르기 전에 사무엘이 말한 대로 칠 일 동안 정해진 그 칠 일의 기간 동안 기다리고 있, 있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칠 일이 다 되어가는 시간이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약속했던 사무엘은 오지 않는 것 같았습니다. 더군다나 이스라엘 백성들은 두려움이 극에 달해 오르는 상황으로 보여졌습니다. 십삼 장 팔 절에 보면 사람들이 흩어지기 시작했습니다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자 사울이 취했던 행동은 사무엘을 기다리지 못하고 자신의 생각대로 번제물과 화목제물을 가져오게 하고, 그리고 사무엘이, 사무엘이 아닌 사울왕이 직접 제사를 드리는 장면이 나타나게 됩니다. 성경의 이야기는 이러면서 기가 막힌 상황들을 연출해 주고 있습니다. 제사를 마치자마자 사무엘이 도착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지 않았던 사울왕을 질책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십삼 절 십사 절 말씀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삼 절 십사 절 말씀입니다. 시작. 사무엘이 말했습니다. 당신은 어리석은 행동을 했소. 당신은 여호와 하나님께서 당신에게 명령을 지키지 않았소. 그렇지 않았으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위에 당신의 나라를 영원히 세우셨을 것이요. 그러나 이제 당신의 나라는 오래가지 않을 것이요. 당신이 여호와의 명령을 지키지 않았기 때문에 여호와께서는 그 마음에 맞는 사람을 찾아 그 백성들의 지도자로 세우셨소. 사울왕은 사무엘에게 충격적인 이야기를 듣게 됩니다. 십일 절에서 십이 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기록합니다. 사무엘이 물었습니다. 지금 무슨 짓을 하고 있는 것이요? 사울이 대답했습니다. 백성들이 도망치기 시작하는데 당신은 전하, 정한 시간에 오지 않고 블레셋 사람들은 믹마스로 모여들고 있었습니다. 그때 이제 블레셋 사람들이 나를 치러 길갈에 내려올 텐데 아직 여호와의 은혜도 구하지 않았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마음이 다급해져 할 수 없이 번제를 드렸습니다.
사울왕은 사무엘, 사무엘에게 충격적인 이야기를 듣고 왜 이런 이야기, 이런 일들을 하게 되었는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어떻게 보면 사울왕이 했었던 지금 판단의 모습은 합리적이고 이성적인 판단인 것처럼 보여집니다. 전쟁을 치러야 되는데 가뜩이나 병사들은 부족한 상황입니다. 그런데 이 부족한 병사들조차 두려움 가운데 하나둘 흩어져 도망치고 있기 시작했기 때문입니다. 당시 전쟁을 치르기 전에는 제사를 반드시 드렸습니다. 제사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 하나님께 이 전쟁을 맡기고 병사들의 두려운 마음들을 하나로 모으는 시간들, 그리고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신 그 방법대로 전쟁에 나가 싸우기 위해 제사를 드리며 나아갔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사사기의 말씀에도 보면 이러한 모습들이 여러 차례 등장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러한 이유로 전쟁 전에 제사를 지내기 위해 사울왕은 사무엘을 기다렸습니다. 그런데 사무엘이 시간이 다 되어가는 과정, 되어가는데도 불구하고 나타나지 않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군사들은 하나둘 두려워하며 떨고 있고 도망치고 있는 이 상황 가운데 어떻게 보면 사울왕은 빠른 판단을 내려야만 했었습니다. 이렇게만 본다면 빠른 판단을 내렸던 사울왕을 우리는 칭찬하거나 어쩔 수 없었구나라고 우리가 이해할 수 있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사무엘은 이러한 사울왕의 행동을 어리석은 행동이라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고 있는 어리석은 행동은 잘못된 판단을 이야기했던 지혜가 부족했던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았던 모습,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았던 모습을 향해서 그러한 행동으로 어리석은 행동이라고 이야기를 한 것입니다. 우리도 이러한 행동을 또 어리석은 행동의 모습을 취할 때가 있지 않습니까? 지금 아니면 안 될 것 같고 빨리 결정을 해야 될 것 같고 이러다가 내가 뒤처질 것 같고 안 될 것만 같은 여러 상황 가운데 우리가 놓여져 있을 때 우리도 이러한 어리석은 행동을 취할 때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여기에서 잊지 말아야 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나는 그리스도인이라는 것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합니다. 그리스도인이라는 것은 어떤 것을 이야기합니까? 그리스도를, 그리스도를 따라 살아가는 사람들을 그리스도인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구주가 되어주심을 믿음으로 고백한 사람들이 바로 그리스도인입니다. 그렇다라고 한다면 세상의 사람들과는 우리는 구별된 모습들이 우리에게 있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 구별됨의 모습은 무엇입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며 따르며 살아가는 사람들이 그런 삶의 모습을 보여야 하는 것이 바로 그리스도인의 모습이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사무엘이 지적하고 있었던 어리석은 행동의 모습도 사울왕에게 마찬가지의 모습으로 나타나는 것입니다. 사울왕은 하나님께서 기름 부으신 왕이었습니다. 왕이라고 한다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내가 다스리고 있는 백성들이 올바른 길로 나아갈 수 있도록 이끌고 나아가는 것이 왕의 모습이어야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울 왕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못하고 자신의 뜻대로 생각대로 나아갔던 모습들을 바라보게 됩니다. 세상의 시선으로 볼 때 사울 왕의 행동은 어리석은 행동이 아니라 지도자로서 탁월한 행동으로 보여집니다. 오히려 계속 기다려지는 것이 바로 어리석은 행동의 모습이라고 세상의 눈으로 바라볼 땐 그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의 모습에서, 그러나 그리스도인의 모습에서 가장 우선시 되어야 되는 것은 하나님의 뜻을 따라 순종하는 삶이 가장 먼저 우선시 되어야 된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사울왕의 모습은 어, 오늘 그 말씀만을 잘 살펴보면 잘한 행동처럼 보여지지만 이것은 정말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또 지금의 상황들을 위해서 보여지는 행동의 모습이라 보기에는 어려운 것 같습니다. 십일 절에서 십이 절에도 제사를 사무엘이 오기 전에 어, 가장 먼저 오기 전에 자신이 먼저 했었던 이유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그것은 자신의 생각과 판단으로 했던 행동의 모습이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지금의 상황을 놓고 기도하며 지혜를 구하지 않았던 사울왕의 모습을 사무엘은 지적하고 있는 것입니다. 현실에 보여지는 모습으로 자신을 위해서 행동했던 결과의 모습은 오늘 우리가 읽었던 본문 말씀 가운데 십사 절에 기록하고 있는 것처럼 그러나 이제 당신의 나라는 오래가지 않을 것이요 당신이 여호와의 명령을 지키지 않았기 때문에 여호와께서는 그 마음에 맞는 사람을 찾아 그 백성들의 지도자로 세우셨라고 하는 결과를 낳게 되어집니다. 그리스도인의 모습이라고 한다면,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살아가는 사람이라고 한다면, 하나님께서 기름 부으신 왕의 모습이라고 한다면 보여, 당연히 우선시 먼저 보여져야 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나가는 모습들, 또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지혜를 구하며 나아가는 모습이 가장 먼저 있어야 함에도 불구하고 사울왕의 모습은 자신의 생각과 판단으로 그 모든 행동들을 취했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지게 됩니다. 사울, 사무엘이 사울왕을 향해 질책성의 이야기를 하고 난 이후에 어떻게 이야기합니까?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지 않았던 사울왕 대신에 누구를 왕을 세울 것이라고 말해주고 있습니까?
여호와의 마음에 맞는 사람을 이스라엘 백성의 새로운 왕으로 세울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처음 사울 왕에게 기름을 부으셨을 때 사울 왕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왕의 모습으로 살아갔다라고 한다면 계속해서 그 가문 가운데 왕이 이어졌을 것이고 그 이름이 계속해서 유지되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고 자신의 생각과 판단으로 자신의 뜻대로 자신의 욕심을 채우기 위해 행동했던 모습의 결과는 그 외에 우리가 말씀 가운데 나타난 것처럼 하나님 앞에 버림받게 되어지는, 또 하나님의 진노 가운데 나아가게 되는 모습을 우리는 바라보게 됩니다. 또 이 말씀을 통해 여호와의 마음에 맞는 사람을 이스라엘 백성의 새로운 왕으로 세울 것이다 라고 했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짐작할 수 있게 되어지는 것은 처음 하나님께서 기름 부으셨을 때 사울 왕이 갖고 있었던 그 마음이 점차 점차 변화되어졌다라는 것을 우리는 짐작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기름 부으셨고 세우셨던 그 마음을 잊어버리고 그 마음 가운데는 나의 중심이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으로 채워져 가고 있는 모습들을 발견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첫 번째로 주어지는, 우리에게 주는 모습은 우리 마음의 중심이 무엇인지를 생각해 보아야 된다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내 마음의 중심이 무엇인가 라고 하는 것을 알 때에는 나에게 찾아오는 위기의 순간 가운데 내가 무엇을 쫓아 살아가고 있었는지를 깨닫게 됩니다. 사울의, 사울 왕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큰 위기가 찾아왔습니다. 많은 전차들과 기마병과 많은 병사들이 자신들을 공격하기 위해 찾아온 그 블레셋 사람들로 인하여서 큰 두려움과 위기 가운데 찾아오게 되어졌습니다. 그런 위기 속에서 그들의 마음 가운데 중심이 무엇이었는지를 우리는 발견하게 됩니다. 우리의 마음의 중심의, 마음의 중심은 어떤 중심을 갖고 있습니까? 나에게 찾아왔던 위기의 순간 속에 나는 무엇을 찾고 무엇을 쫓아 살아가고 있습니까? 지난 우리들의 삶을 돌아볼 때 나는 무엇을 쫓아 살아갔는지, 나에게 어려움과 위기와 고통과 그런 고난의 순간들이 찾아왔을 때 내가 가장 먼저 취했던 행동이 무엇이었는지에 대해서 우리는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다시금 결단해야 합니다. 오늘 하루 살아가는 삶 가운데 지금 이 시간부터 나에게 찾아오는 위기의 순간 속에 나는 무엇을 먼저 찾고 내 마음의 중심이 무엇인지를 다시 한번 돌아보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혹 우리들의 마음 가운데 사울왕과 같은 마음들이 그 중심을 내가 갖고 있다라고 한다면 우리는 지금 바로 돌아서야 합니다. 우리의 마음의 중심은 여호와 하나님만이 우리 마음의 중심이어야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가 되어야 합니다. 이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라고 말하는 것은 우리는 그리스도인의 모습으로 살아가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모습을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우리에게 주어지는 교훈은 무엇일까? 본문 십오 절의 말씀을 우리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러고 나서 사무엘은 길갈을 떠나 베냐민 땅의 기브아로 올라갔습니다. 사울이 자신과 함께 있는 사람들의 수를 세어보니 육백 명 정도였습니다. 사무엘이 떠나고 난 이후에 사울왕이 함께 있는 사람들을 세어보았더니 그 수가 육백 명이 되어, 육백 명 정도 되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처음 블레셋과의 전쟁이 닥쳐게 되었을 때 사무엘상 십삼 장 이 절에 보면 전쟁에 나갈 수 있는 사람들의 수를 세아렸을 때 삼천 명이 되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남아있는 사람들의 수는 어떻게 되어집니까? 절반에도 미치지 못하는 육백 명에 불과한 수만 남게 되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오늘 본문 십구 절, 이십이 절 말씀을 각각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 당시 이스라엘 땅에서는 대장장이를 찾아볼 수 없었습니다. 히브리 사람들이 칼이나 창을 만드는 것을 블레셋 사람들이 허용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전쟁이 일어났을 때 사울과 요나단에게는 손에 칼이나 창이 있는 병사가 하나도 없었습니다. 오직 사울과 그 아들 요나단만이 칼과 창을 갖고 있었습니다. 전쟁에 나갈 군사도 한참 부족한데 그 병사들이 싸울 수 있는 무기조차 확연하게 차이가 나게 되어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사무엘상 십삼 장 오 절에 보면 블레셋 사람들은 이스라엘과 싸우기에 모였습니다. 전차가 삼만 대, 기마병이 육천 명, 그리고 군사는 해변에 모래알같이 셀 수도 없이 많았습니다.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짐작해 볼 수 있는 것은 블레셋은 철기 문명, 철기 시대의 모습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반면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직까지 청동기 시대의 청동기 문명 속에 살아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사울과 요나단 이외에는 칼과 창을 갖고 있지 못했고, 그리고 나머지 병사들이 싸울 수 있는 병사들이 갖고 있는 무기는 곡괭이나 도끼, 낫, 낫, 낫에 날을 세워 전쟁에 참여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이러한 전쟁의 모습은 누가 봐도 확연하게 결과가 확실히 보여지는 결-, 전쟁의 모습입니다.
이 말씀을 묵상하는 가운데 떠오르는 한 장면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다윗과 골리앗이 일 대일로 서 있는 장면이 어, 묵상하는 가운데 떠올랐습니다. 누가 봐도 확연하게 차이가 나는 상황입니다. 골리앗은 전사 중에 전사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갑옷과 창과 그리고 칼과 방패, 전쟁에 필요한 모든 것을 갖추고 있는 골리앗입니다. 반면에 다윗은 어떠합니까? 다윗이 갖고 있는 것은 당시 목동들이 가지고 있었던 지팡이나 물맷돌에 불과했습니다. 누가 봐도 다윗과 골리앗이 싸운다라고 한다면 분명하게 결과는 나타나게 되어집니다. 골리앗이 이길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오늘 본문 가운데 나타나는 모습도 마찬가지로 블레셋과 이스라엘 백성들이 싸우게 된다라고 한다면 블레셋이 전쟁에서 이길 수밖에 없는 상황 가운데 놓여지게 됩니다. 다윗과 골리앗이 싸우는 모습 속에 우리는 확실하게 성경의 이야기를 통해서 누가 승리하였는지를 알게 됩니다. 우리가 생각했던 건 확연하게 나타났던 결과와는 다르게 다윗이 골리앗과의 싸움에서 이기게 되어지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로 인하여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승리하게 됩니다. 어떻게 다윗이 골리앗과의 싸움 가운데 이런 반전의 결과를 나타낼 수 있었을까? 사무엘상 십칠 장 사십오 절에서 사십칠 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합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러자 다윗이 블레셋 사람에게 말했습니다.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나오지만 나는 만군의 여호와 곧 네가 모욕한 이스라엘 군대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내가 나간다. 오늘 여호와께서 너를 내 손에 넘겨주실 것이고 나는 너를 쳐서 네 목을 벨 것이다. 오늘 내가 이 블레셋 사람의 시체를 공중의 새들과 땅의 짐승들에게 주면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계신 것을 온 세상이 알게 될 것이다. 또한 여호와께서는 칼이나 창으로 구원하지 않으신다는 것을 여기 모인 사람들이 다 알게 될 것이다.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이니 그분이 너희 모두를 우리 손에 넘겨주실 것이다. 다윗과 골리앗과의 그 전쟁 속에서 다윗이 비록 지팡이와 물맷돌 다섯 개만 갖고 전쟁에 나갔지만, 싸움 가운데 나갔지만 그가 나간 것은 그것이 전부가 아니었다라는 것입니다. 다윗이 이 전쟁에서 이길 수 있었던 비결이 무엇인지 바로 본문 가운데, 말씀 가운데 나타나게 됩니다. 다윗이 승리할 수 있었던 것은 그는 하나님과 함께 나가 싸웠기 때문에 승리할 수 있었다라는 것을 보여집니다.
구약에 나타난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전쟁의 여러 가지 전쟁의 모습들이 있습니다. 이 전쟁을 학자들은 이야기합니다. 바로 거룩한 전쟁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왜 이스라엘 백성들의 전쟁이 거룩한 전쟁의 모습이 될 수 있었을까? 그것은 하나님께서 직접 이스라엘 백성들과 싸우셨기 때문에 그 전쟁의 모습은 거룩한 전쟁이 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택하신 그 민족, 그 나라를 위해 직접 싸우시고 그들을 지키시고 인도해 주셨던 그 모습이었기에 그 전쟁의 모습을 거룩한 전쟁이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윗과 골리앗의 싸움 가운데 나타났던 전쟁의 모습은 바로 이러한 거룩한 전쟁의 모습이었습니다. 비록 다윗이 골리앗 앞에 나아가 싸웠지만 그 앞에 싸우셨던 분이 바로 하나님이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세상과의 영적 전쟁 가운데 우리가 승리할 수 있는 비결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오늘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승리할 수 있는 그 비결은 다른 어떤 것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이름으로 나아가 싸울 때 우리는 승리할 수 있게 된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해줍니다. 현실의 모습을 보면 우리는 질 수밖에 없는 상황 가운데 놓여져 있습니다. 우리는 이스라엘 백성들과 같이 무기도 변변치 않고 내가 갖고 있는 병력도 군사들도 많이 있지 않습니다. 다윗처럼 초라한 모습으로 전쟁에 나가 싸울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사람들과 비교했을 때 나는 스펙이 떨어집니다. 지금 내가 처해져 있는 상황은 한참 밀려져 있는 상황처럼 보여집니다. 또 다른 사람과 현실의 모습과 비교했을 때 나는 많은 경험을 갖고 있지도 않고 재력도 갖고 있지도 않는 상황입니다. 그러나 이 모든 상황을 역전시킬 수 있는 비결은 하나님의 이름으로 우리가 나가 싸울 때 그 모든 상황은 역전되어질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아무리 패할 수밖에 없는 전쟁의 모습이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이름으로 나아가는 우리들의 모습은 거룩한 전쟁으로 승리할 수밖에 없는 전쟁의 모습으로 바뀌어지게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오늘 우리가 치러야 되는 영적 전쟁들이 있습니다. 직장에서, 가정에서, 내가 처해져 있는 모든 상황 속에서 우리는 영적 전쟁을 치르게 됩니다. 이런 전쟁 가운데 우리는 어떤 결과의 모습이 나타나기를 원하십니까? 오늘 하루 나의 삶의 모습이 어떠한 모습으로 살아가기를 원하십니까? 오늘 우리가 비록 피하, 패할 수밖에 없는 상황 가운데 놓여 있다 할지라도 우리는 승리하는 모습이 될 수 있다라는 것을 오늘 본문의 말씀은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내 마음의 중심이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살아가는 중심이 되어질 때, 또 내가 나아가는 그 영적 전쟁의 싸움의 모습 속에 하나님의 이름으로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만을 가지고 우리가 기도하며 나아가는 모습이 되어질 때 우리가 질 수밖에 없는 상황을 역전, 역전시켜 주시는 거룩한 전쟁의 모습으로 하나님께서 우리들 가운데 싸우고 계심을 우리는 경험하게 되어질 것입니다. 오늘 하루 우리들이 살아가는 삶의 모습이 이러한 모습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모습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